안녕하세요, 룬부패입니다. 오늘은 2주차 상자깡 진행해 보도록 하죠. 설레어서 잠을 못 잤네. 아, 도적은 그냥 심심해서 일반 한 바퀴 돌고 구렁 4바퀴 정도 돌았습니다. 자맹이 근데 구렁에서 먹을 템 장신구들이 없어갖고 여기 난리네요. 아주 그냥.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맹이 재밌긴 하지. 야, 패돌리기 일반 나왔다. 야, 제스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 먹어야 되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씨. 야, 이거 일반 거라도 이거 너무 좋은 것들만 나왔는데? 아씨. 도적 어떻게 하냐, 이거? 패돌리기가 DP 상승 더 좋을 거거든요? 근데 제스터를 먹을 수가 없지. 패돌리기는 먹을 수는 있어. 야, 씨. 야, 이게 죽기랑 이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야, 제스터. 제스터가 이게 이게 지금 착용 효과로 돼 있는 것들이 2차 스탯을 진짜 많이 끌고 온대요. 그래서 엄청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씨. 자, 그러면 <laughs> 전사. 아, 이거 불안한데? 전사 상자깡으로 갈게요. 네, 전사 상자깡입니다. 이 친구는 영웅 5킬, 그 다음에 쐐기 한 바퀴, 그 다음에 구렁 4바퀴를 돌았습니다. 얘는 뭐 장신구 카드보다는 뭐 제스터나 아니면 뭐 티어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카드는 무전한테 좋긴 한데, 아, 요즘은 분전이 더 좋아서. 다리 티어, 손목, 갑바, 어깨 티어, 손. 다리 티어 신화로 받는 게 낫겠죠, 무조건. 이건 1렘에서 나오는 거네. 다리 티어, 오케이. 아, 근데 다리 빼고 4셋인데 분전? 아, 그래도 받아. 이게 더 낫다. 이번 주에 그거죠? 이번 주에 변환 하나 추가돼가지고 변환을 총 3개까지 할 수 있는 거.
영웅 V나 이런 거 먹으면 변환하면 샀을 되겠다. 어차피 무기나 이런 것들은 대충 먹으면 되겠네요. 일단 무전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자, 그러면 수도사 상자깡으로 가겠습니다. 자, 수도사 상자깡입니다. 이 친구도 영웅 올킬, 그 다음에 쐐기 4바퀴, 그 다음에 구렁 4바퀴 돌았고요. 기계핵 뽑기가 수도사도 BIS더라고요. 그러나 지금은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카드가 풍운한테 매우 큰 장신구라서 제발! 제발! 어! 축구탄대 우승자 반지. 축구탄대 우승자 반지 필요 없고요. 야씨, 목걸이가 BIS나 목걸이 먹어야겠네. 아, 목걸이가 답이다. 여기는. 그래서 BIS 하나 건졌다. 아, 카드나 그래도 캐잔이나 제스터 반지나 이런 것 좀 해주면 안 되냐고. 그래서 먹고, 그러면 카드 먹고, 가속이 지금 13%지. 아, 미쳤다. 반지를 그 왕노다지 광산 아까 그 축구탄 반지 그거를 먹어야겠네요. 그걸 먹어야지 가특이 맞춰지 가속이 어느 정도 되겠다. 그래도 가속 20% 정도 맞춰야 되거든요. 그리고 가특 신발. 수도원 가서 가특 신발 먹어야지. 자, 그럼 본캐 상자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캐 상자깡입니다. 이 친구는 0 올킬, 그 다음 쐐기 8바퀴, 구렁 8바퀴, 3신화 했습니다. 진짜 살면서 막 쐐기 8바퀴, 구렁 8바퀴 돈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자, 가보도록 하죠. 아, 씨발, 막, 아주 그냥, 새끼들아, 알가르 색인의 인장 뭔데 도대체.
영원한 갈등의 반지. 야, 진짜 먹을 거 없다, 얘. 반지 먹어야 되나? 반지 먹어서 나중에 냉죽 반지로 써야 되나? 제스터 반지 쓰고 그렇게 해서 써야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먹을 거 없다. 이거는 신화 가서도 그냥 먹을 수 있는 거라. 야, 씨, 어떻게 도적처럼 안 나오냐? 이거 먹고 나중을 지켜보죠. 냉죽이 떡상하면. 저 쓰레기 같은 게임. 운을 다 썼어, 도적에. 에이, 그냥 돈으로 다 사 먹어야지 뭐. 에이. 여러분은 좋은 거 드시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